자, 백팔십삼 번. 다항식 x의 삼십 제곱 플러스 x의 이십구 제곱 플러스 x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할 때 나머지는 얼마니? 야, 일 차로 나눠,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겠지? x자리에 일 대입하면 나머지야. 플러스 나머지 얼마? 삼. 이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, 자, 이걸 구하라고 그랬어. 큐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랬거든. 그럼 뭐 구하라는 얘기냐 이거? q 마이너스 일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니냐? 그렇지. 예, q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거 지금 항등식이야. 얘네 x자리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야. 이거 검산식이잖아 이거. 그렇지. 자, 이거 항상 성립하는 식이다 이거. 그래서 여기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돼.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대입하면 자, 마이너스 일에 삼십 제곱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야, 마이너스 이, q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, 자, 이, q의 마이너스 일은 삼 더하기 일 하니까 사 이렇게 되는 거지. q의 마이너스 일은 이 이렇게 됐니? 이거 구하라 했잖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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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래서 나머지가 이인 거지.